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네티비입니다. 음, 여러분, 제가 오늘은 장소를 옮겼죠? 눈치채셨어요? 네, 오늘은 노래에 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장소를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여러분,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김민기 씨 그리고 양희은 씨도 불렀던 노래입니다. 아침 이슬. 그 노래가 우리가 알기로는 데모할 때 불렀던 노래로 많은 분들이 인식하고 계시는데요. 특히 팔십 년도에 어, 모여서 데모를 했다, 시위를 했다, 그럼 무조건 불렀던 노래가 이 아침 이슬입니다. <laughs> 그런데요, 실상은 그 노래가 데모가로 만들어졌던 노래가 아니고요. 어, 김민기 씨가 그 당시에 서울대학교 미술대학의 성향, 서양학과를 다니고 있었답니다. 그런데요, 집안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하루하루 끼니 때우기도 어려울 정도로 힘든 어, 생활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친구들과 같이 술을 먹고 자러 가야 되는데 잠자리가 없어가지고요. 어디 가서 자야 되나 이리저리 배회하는데 술은 너무 많이 취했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어떻게 잤나 본데 눈을 떠서 보니 그 당시에는 돈암동에 공동묘지가 있었다네요. 공동묘지 위에서 본인이 이렇게 자고 있더래요. 눈을 떠보니 태양은 묘지 위로 붉게 떠오르고, 그래서 왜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 보면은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요. 어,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가사가 이렇거든요. 근데 이게 데모를 하기 위해서 으쌰으쌰 여기에 쓰이라고 만들어졌던 노래가 아니고 김민기 씨가 본인이 신세 한탄하면서 만들어졌던 노래다. 여러분들 모르셨죠? <laughs> 그 노래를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제가 오늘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이 노래가 왜 그렇게 많은 저기 대학생들이 또 데모를 하고 이럴 때 불려졌냐 하면은요, 그 당시에 노래를 불렀던 가수분들의 대부분의 그 노래의 느낌은요, 굉장히 슬픔과 그리고 여자들의 삶의 그 한, 고뇌 이런 것들이 쌓여져 있는 노래가 주류였다, 주류를 이루었다고 하지요. 그런데 양희은 씨가 딱 대학교 일 학년이 마치기도 직전에 이 노래를 녹음한 건데요. 그 양희은 씨가 나타나가지고는 청바지에 생머리에 화장도 하지 않고 통기타 하나를 들고 노래를 부르고 다닙니다. 게다가 양희은 씨의 목소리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 젊었으니까 더 그랬겠죠? 굉장히 도전적이고 강한 목소리잖아요. 그런 목소리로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타오르 이렇게 불러댔으니 어, 많은 시위 현장에서 불려졌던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 아침 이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은 묘지 위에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